아, 피곤해. 칼바크님은 왜 하필 내게 이런 힘을 주신 거람? 난 좀 더 눈에 확 띄고 화려한 힘이 좋은데.
충분히 우아한 힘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아, 뭐예요? 아직 계셨던 거예요? 마침 잘 됐어요. 이거 받으세요.
어머, 이건 테러리스트에게서 적출한 폭탄이잖아요. 저한테 주시는 선물인가요?
그런 흉흉한 물건을 선물로 줄 리 없잖아요. 그 폭탄 아직 폭발의 위험성이 남아있어요. 그런 위험물을 이대로 방치할 순 없어요. 당신이 그걸 저기 있는 저 사람, 이름이 뭐였더라? 아무튼 저기 있는 안경 쓴 남자한테 가지고 가주세요. 그래서 폭탄을 해체해 놓으라고 지시하시고요. 벌처스의 기술자라니까 폭탄 해체 정도는 할 수 있을 거예요. 얼른 가져가 보세요. 가서 칼바크님의 계획을 실현시키는 거야.
아, 흥분하지 말고 모든 걸 대화로 해결하자고요. 음, 어, 당신이군요. 에이, 무슨 일이죠? 아, 난 아직 아무 잘못도 안 했어요. 아, 그냥 가만히 있었다고요.
여자 얼굴을 보고 그렇게 겁을 내시다니 좀 실례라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아무 짓도 하지 않을 테니 걱정 마세요. 그보다 당신 벌처스의 기술자시라면서요?
어, 아, 예, 그래요. 아, 그러고 보니 아직 내 소개도 제대로 안 했군요. 음, 나는 벌처스의 엘리트 영업사원이자 기술자인 김도윤이라고 해요. 아, 참고로 조만간 미인의 클로저인 약혼자와 결혼할 예정이고요.
어머, 그런가요? 그거 축하드려요. 그런 의미에서 여기 조촐하지만 축하 선물을 준비해봤어요.
어, 정말로요? 아, 그거 고맙군요. 아, 근데 대체 어떤 선물을?
자, 여기 받으세요.
아, 이거 고맙고, 아, 야, 이거, 아, 이건 폭탄이잖아요! 아, 이런 선물은 필요 없어요. 도, 도로 가져가세요.
<laughs> 사실 선물이라고 한 건 농담이었어요. 유하나 양이 이 폭탄의 해체를 당신에게 부탁드리라고 하셨어요. 벌처스의 뛰어난 기술자인 당신한테 말이죠.
에, 뭐야, 그런 거였나요? 그런 거라면 엘리트 기술자인 저한테 맡겨주세요. 아이, 그나저나 저기 떠있는 저것 말인데요. 혹시 벌처스의 감시 장비인 뻐꾸기인가요? 왜 저게 이런 곳에 있는 건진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콜사인이 들어와 있는 것 같네요.
우리의 험상궂은 조련사님이 저를 찾으시는 모양이군요. 폭탄 해체 잘 부탁드릴게요, 김도윤 씨. 그리고 결혼 축하드려요. 이번엔 진심으로요.
데이터와 기술력이 필요해지면 나를 찾아오세요.